오늘 우리가 창세기 23장 말씀을 묵상합시다. 이 말씀의 출발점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음에서부터 출발합니다. 사라의 나이가 127세였다고 말했습니다. 자연히 아브라함의 나이가 137세이죠. 그리고 이삭의 나이는 37세입니다. 이때에 사라가 죽었습니다. 아브라함은 평생에 반려자였던 이 사라의 죽음 때문에 몹시 그 앞에서 슬퍼했죠. 그 다음에 그는 이제 사라를 묻을 매장지, 무덤을 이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. 평소에 아브라함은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그는 자기가 마음속에 두었던 그 땅 주인을 찾아가서 그 땅을 팔라, 거기에다가 내 아내를 무덤을 만들겠다라고 요청했습니다. 이 이스라엘이나 근동 지방에는 우리같이 이렇게 이 묘를 만드는 그런 무덤이 아니고 굴에다가 넣습니다. 아니면은 아예 이 바위를 떠낸 다음에 굴을 파서 넣기도 하죠. 아브라함이 봤던 곳은 바로 거기에 막벨라 굴이 있는 곳이었습니다. 한 가지 사실 속에서 알게 된 놀라운 사실은 아브라함이 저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땅에 들어올 때가 75세였잖아요. 그리고 지금까지 62년간 그 땅에 살면서 아직까지 땅 한 평도 없이 살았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습니다. 한 5년만 살아도 집 한 채를 샀거나 또는 땅까지 샀거나 또 그럴 만한 돈도 있었는데 아브라함은 전혀 그러지 않고 계속 그 땅에서 그냥 나그네처럼 살아왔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이제는 사라가 죽었으니 사라를 묻을 매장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막벨라 굴을 사겠다고 요청했죠. 그 땅 주인 아모리 족속의 족장은 뭘 삽니까? 우리가 그동안 살면서 당신들에게 은혜를 많이 입었습니다. 그냥 공짜로 가져가십시오 라고 요청했습니다. 근데 아브라함은 절대 그렇지 않겠다. 합당한 가격을 주고 그 막벨라 굴과 붙어있는 땅을 사겠다라고 요청했습니다. 그리고는 요즘 말로 한다면 공증을 해가지고 법적 처리를 다 해서 확실한 해당하는 가격을 주고 그 땅을 사고 거기에 자기 아내를 묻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 막벨라 굴에 대한 사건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가 참 큽니다.
왜 아브라함은 그동안은 한 번도 땅을 사지 않다가 이제 이 시간에 막벨라 굴을 샀을까? 그것도 공짜로 주겠다는 것을 거절하고 왜 조금 더 디시하지 않고 그 땅을 샀을까? 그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잘 볼 수 있습니다. 아브라함은 앞으로 이 땅 전체를 주께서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. 이제 이 전체가 자기 땅 되기 때문에 굳이 그 땅을 사야 될 만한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. 그냥 그는 거기서 믿음으로 살았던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막벨라 굴은 왜 샀는가? 이것은 앞으로 이 막벨라 굴만 아니라 이 가나안 땅 전체를 주께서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줄 줄로 믿고 믿음의 씨앗을 심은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거저 사면 안 되잖아요. 자, 대가를 지불하고 이걸 삼으로 앞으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실 모든 약속에 대한 마치 계약금처럼 내놓은 것입니다. 그래서 막벨라 굴은 믿음의 계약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땅 전체를 줄 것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그는 굳게 믿었던 것이죠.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여러 면에서 묵상하고 싶습니다. 나의 막벨라 굴은 무엇인가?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을 때에 그 약속을 믿을 때에 그 믿음에 대한 나의 막벨라 굴 전체를 주겠다는 말씀에 대해서 내가 대가를 지불하고 믿음의 씨앗을 심는 나의 막벨라 굴을 말한 것입니다. 이것이 우리 많이 말한 것처럼 0 곱하기 1억은 0이지만은 1 곱하기 1억은 1억이다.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행하신 것을 1억이라고 말한다면은 단지 언젠가 약속을 하실 것이다라고 믿지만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0이잖아요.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믿음의 행동은 무엇일까? 이것이 바로 나의 막벨라 굴인 것입니다. 우리들은 주께서 나에게 약속하시면 그 다음에는 그 약속이 나의 것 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행동은 무엇일까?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정말로 공짜로 주겠다 해도 합당한 가격 주고 사겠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가 최선의 일을 다할 때 이것이 믿음의 씨앗 되면서 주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. 오병이어의 사건에도 빌립처럼 안 됩니다라고 말만 한 것도 있다면은 안드레처럼 가능한 게 있을까 하면서 최선을 다해 찾아가지고 오병이어를 갖고 왔죠. 주님은 이것을 믿음의 씨앗처럼 사용하면서 거기는 모든 사람들을 다 먹였습니다. 우리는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 저 약속을 나의 것 되게 할 때에는 우리가 먼저 막벨라 굴을 사는 것입니다. 나의 막벨라는 무엇일까? 한번 묵상해 보십시다.